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유튜브 댓글로 TV자이언트님께서 전사로 군수공장을 깨달라는 그런 댓글이 있어서 제가 처음으로 전사로 군수공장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군수공장 공략 영상을 많이 올렸는데 전사를 사용한 영상은 하나도 없어요. 네, 제가 전사로는 군수공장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군수공장을 전사로 처음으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해주시면 더 많은 붐비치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맵을 살펴보면 본부가 여기 중앙 쪽 상단에 위치해 있고 HP는 14만에 39만 6,200, 네, 54만 정도 되네요. 54만. 자, 이거는 오늘 생성기가 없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서 본부만 패도 될 것 같죠? 네, 바로 본부를 공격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증폭기가 있어요. 증폭기. 여기 증폭기가 있어가지고 이쪽에 있는 방어 타워들 공격력이 상당히 증가가 되기 때문에 얘네를 확실히 잘 묶어주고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충격포도 꼭 묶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떻게 올라가냐면 제가 주카 침투할 때 많이 보여줬던 그 루트로 올라가겠습니다. 일단 여기 지뢰는 좀 제거를 하고, 자, 여기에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내려주고 연막 하나, 두 개 해서 여기에 일단 붙어줍니다. 자, 한 기도 안 죽었죠. 네, 대포들은 고개만 까딱까딱하고 못 때리는 거 보셨죠? 그리고 위로 일단 한번 살짝 올라가 줍니다. 자, 요렇게 올라가서 여기 이연막 치고 본부로 바로 딱 붙어줍니다. 터지기 전에, 아, 손이 빨랐죠? 네, 손이 약간 빨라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자, 62 에너지면 4쇼 정도 나오거든요. 4쇼 정도 나오니까 쇼크를 잘 해서, 자, 하나, 둘, 셋, 4개. 자, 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어우, 근데 생각보다 HP 많이 빠지죠? 혹시 한 턴 만에? 혹시 한 턴 만에 되나요, 이게? 우와, 아유, 한 턴 만에 안 되네. 여기 화염방사기 엄청나게 세네요. 네, 근데 지금 HP가 엄청 많이 줄었죠? 네, 요렇게 하면 한 두 턴 만에 끝날 것 같아요. 오늘 저랑 석상이 비슷하시고 전사가 max 레벨이시라면 두 턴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바로 직관해주고, 자, 2턴 바로 갑니다. 자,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컨트롤 C, 컨트롤 V입니다. 완전히. 자, 보세요. 이건 조금 다르네요. 네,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로 올라갑니다. 이번에도, 자, 이쁘게 올라가서, 네, 이쁘게 올라가서, 딱, 이번에 연막 하나 더 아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바로 핸들링.
핸들링해서, 아, 됐죠? 딱 붙었죠? 아우, 잘 됐어요. 에너지가 더 나오기 때문에 이러면, 자, 하나, 둘, 세 개, 네 개, 그리고 구급상자까지. 자, 이렇게 2턴 만에 끝났습니다. 오, 근데 손실은 꽤 많이 있었네요. 네, 손실은 꽤 많이 있었지만 무난하게 2턴 만에 끝이 났습니다. 아, 생성기가 없어가지고 조금 쉬웠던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생성기가 나올 때 전사로 한 번 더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군수공장은 전사로, 네, max레벨 전사로 2턴 만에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